최근 방송된 9화 중 민수의 행동에서 7살의 또래 아이들에게 보기 힘든 가슴 아픈 장면들이 포착됐기 때문이었죠. 이에 네티즌들은 민수는 일상적인 모든 부분은 너무 바르게 자랐지만 아빠에 대한 사랑을 원할 때만큼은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닐까? 라는 조심스런 추측과 걱정을 하였는데요. 우이혼2 방송 중 민수의 행동에서 네티즌들을 어리둥절하게 한 장면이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놀라워라.
몇 번이나 반복해서 봤는지 모르겠어요. 맘이 너무 애잔해서 죽는 줄 알았어요. 아이가 신이 내린 선물이네요. 우리 이혼했어요2에 출연 중인 일라이와 지연수의 아들 민수를 두고 네티즌들은 매회 방송마다 큰 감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이 민수에게 큰 감동을 한 이유는 바로 7살의 어린 나이답지 않은 속 깊은 말과 행동들 때문인데요. 메인 MC인 신동엽마저 제 주변에도 민수 보고 싶다는 사람들이 많다라며 민수의 현재 인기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 커뮤니티에서는 아들 민수의 행동을 본 익명의 네티즌이 민수, 오은영 쌤 면접 시급한 이유라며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이 글을 본 수많은 네티즌들은 적극적인 동조의 의견을 보냈습니다. 최근 방송된 9화 중 민수의 행동에서 7살의 또래 아이들에게 보기 힘든 가슴 아픈 장면들이 포착됐기 때문이었죠. 또한 네티즌이 이런 글을 올린 이유는 최근 방송된 육아예능 오은영의 금쪽같은 내 새끼에 출연한 거짓말하는 금쪽이의 모습에서 민수와 비슷한 장면이 떠올렸기 때문입니다. 방송에 나온 금쪽이의 거짓말 장면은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소변을 보고 모른 척하다 CCTV에 발각되는가 하면 엄마의 지갑에 몰래 손을 댄 것인데요. 심지어 친구들의 휴대전화마저 훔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모습을 유심히 지켜본 오은영 박사의 진단 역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금쪽이가 거짓말하는 이유로는 자존감과 열등감이 낮을 수도 있지만 애정이 결핍된 경우일 수도 있다고 말했기 때문이었죠. 이에 네티즌들은 민수는 일상적인 모든 부분은 너무 바르게 자랐지만 아빠에 대한 사랑을 원할 때만큼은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닐까? 라는 조심스런 추측과 걱정을 하였는데요. 우이혼2 방송 중 민수의 행동에서 네티즌들을 어리둥절하게 한 장면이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9화에서 일라이네 세 가족은 인천으로 가족여행을 떠났습니다. 3명 모두 갯벌을 가는 것이 처음이라며 출발 전부터 들뜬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집에서 김밥을 싸며 오손도손 행복한 모습이 나왔는데요. 바다에 도착한 일라이네 세 가족은 갯벌에서 조개를 캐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러 온 일라이는 민수에게 민수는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민수는 내가 제일 재밌었던 거는 모래놀이 한 거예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라는 질문에 민수는 맛있는 거 먹은 거요 라고 대답했는데요. 일라이는 또 수영은 이라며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네티즌들은 이어진 민수의 답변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하고 크게 당황했습니다. 앞서 말한 대로 민수의 말과 행동이 금쪽이처럼 심상치 않았음을 느꼈기 때문이죠.
민수는 엄청 재밌었어요. 그게 1등이에요 사실은 이라며 가장 재밌었던 순간을 번복했는데요. 번복한 것이 단순히 실수일 수도 있었지만 네티즌들의 눈에는 민수가 왠지 일라이의 눈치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기 때문이었죠. 이에 네티즌들은 아빠가 떠날까봐 아빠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듯, 여기서는 이쁜 짓 한다고 잘 컸다는데 애기가 어른 눈에 드는 행동을 많이 한다는 건 좋은 징조는 아니지라며 걱정한 것인데요. 이어진 행동에서도 민수는 네티즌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일라이는 이어 갯벌에서 행복했던 시간을 말하였습니다. 뭘 하려고 하고 무서워하지도 않고 너무 멋있어 민수야 라고 말하자 민수가 부끄러운 듯 웃은 것인데요. 민수의 수줍은 행동에서 아빠의 사랑을 확인하고 안도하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우이혼2 방송 내내 민수에게서 충격적인 장면들이 포착되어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자신에 대한 아빠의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하는 모습을 계속 보였기 때문입니다. 인천 여행 첫날에도 민수는 식사 도중 일라이와 지연수에게 엄마 아빠는 역시 복의 사람이야. 맛있는 걸 해주니까라며 또래 아이들이 하기 힘든 성숙한 말을 하였습니다. 이런 말을 했을 때 아빠가 자신을 좋아한다는 것을 일찍 깨달은 듯한 모습이었는데요. 네티즌들은 일찍 성숙해버린 민수에게서 왠지 모를 걱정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행 이튿날에도 민수의 아빠 사랑은 계속됐습니다. 갯벌에서 조개를 캔 후 세 가족은 조개 칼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곳에서의 장면 역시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일라이가 지연수에게 칼국수를 떠주자 힐끗 눈치를 보며 갑자기 민수의 표정이 시무룩해진 것이었죠. 민수는 이어 엄마는 좋겠다. 난 아빠한테 그렇게 예쁨 받은 적 없는데라며 대답하였는데요. 일라이와 지연수는 무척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라이는 민수와 2년 만에 재회 후 그동안 못해준 것을 채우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했음에도 이 같은 말을 했기 때문이었죠. 이에 네티즌들은 민수는 아직도 아빠의 사랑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런 민수의 마음이 다칠까 걱정을 하던 중 민수의 이 같은 행동의 원인으로 지연수의 발언을 꼬집었습니다. 일라이와 떨어져 있던 시간 동안 홀로 민수를 잘 키워왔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방송 중 우려되는 장면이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지연수는 갯벌 체험 이후 가진 식사 장면에서 의미심장한 발언을 하였습니다. 더욱이 민수가 옆에 있었기 때문에 그녀의 발언은 더 충격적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지연수는 나는 걱정했었거든. 민수가 아빠 없다고 놀림 받거나 아빠 없는 시간이 길어져서 아빠에 대한 그리움이 미움으로 바뀔까봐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에 옆에 있던 민수의 표정이 조금 전 방긋 웃던 모습과는 반대로 급격히 어두워졌는데요. 2년 동안 아빠인 일라이와 떨어져 있어 불안해하던 민수에게는 자칫 충격적으로 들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티즌들은 이 장면을 보고 지연수에게 가스라이팅 아니냐며 의문을 제기했는데요. 한 네티즌의 말에 따르면 그리움이 왜 미움으로 변해? 그거 본인 바램 아님? 재결합 안 해준 일라이같이 미워해달라는 본심 아냐? 그게 그렇게 걱정이었으면 유튜브 동네방네 다 떠들면서 일라이를 그렇게 욕했어야 했던 건가? 진짜 뭔 말이 앞뒤가 안 맞네. 일라이 죄책감 심어서 발목 잡으려고 눈에 쌍심지 켜느라 자기 자식 상처받는 거 안 보이는 건가? 라며 지연수의 행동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한 이 글을 본 또 다른 네티즌들 역시 이 말을 애 앞에서 했다고? 싸패야? 애 앞에서 저런 거야? 엄마 맞아? 아빠 없는 건 죄가 아닌데 그걸 놀릴 거라고 정의하는 게 놀랍긴 해라며 게시글의 내용에 적극 동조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이렇게 세 가족이 행복하길 바라는 만큼 어린 민수를 계속 걱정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10화 방송 예고편에서는 또 한 번의 반전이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지연수는 재결합의 의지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과 달리 일라이가 지연수에 대한 불만이 다시 한번 폭발한 것이었죠. 일라이는 대화 중 지옥 같았고 죽고 싶었다. 재결합은 못해라며 선을 긋는 발언을 했는데요. 네티즌들은 우이혼2가 그동안 방송 편집으로 과장된 적이 많았기에 이번 역시 거짓말이길 바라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티즌들의 바람대로 10화 방송에서는 일라이와 지연수가 민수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되는지 기대해도 좋겠죠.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